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오늘은 tj쿠폰 내용 좀 간단하게 정리해 보려고 하는데요. 그런데 오늘은 진짜 초심자분들 위주로 좀 이렇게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이번 업데이트 기간의 tj쿠폰은 스킬 합성, 스페셜 인형 각성, 스페셜 변신 각성, 스페셜 인형 합성, 스페셜 변신 합성, 그리고 성물 합성까지 총 여섯 장입니다. 일단 스킬 합성 쿠폰은 공허의 기운이 가득한 상자, 여기서 나오거든요. 십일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이후에 이 상자에서 획득합니다. 시즌 패스, 공허의 기운 이백만짜리, 이거를 구입하셔야지 여기에서 획득할 수가 있어요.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가 십일월 이십팔일인데요. 오늘까지 구매하셔야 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스킬 합성 tj쿠폰을 획득할 수 있는데 이력을 집계하는 기간은 이미 끝났습니다. 그래서 그냥 사용할 수밖에 없어요. 사용하는 날짜는 십일월 이십구일 업데이트 후에 사용할 수 있고요. 이 스킬 합성 티제이는 두근두근 하시는 분들이 있고 저처럼 밍숭맹숭한 유저들이 있습니다. 일단 제가 밍숭맹숭한 이유는 영웅도전이기 때문인데요. 아마 영스도전은 대부분의 유저가 이력을 갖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합성 확률이 일 퍼센트라는 거죠. 그래서 뻔히 안 나올 걸 알기 때문에 전혀 기대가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혹시 영스도전도 안 했다면 스킬 뽑기 하프팩으로 교환이 가능합니다. 뭐 이런 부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쿠폰은 스페셜 마법 인형 각성인데요. 말 그대로 인형 각성했던 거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는 기회입니다. 그런데 이제 초심자분들이 좀 헷갈릴 수가 있는데 각성이 두 종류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밑에 각성이라고 이렇게 있잖아요. 이게 이제 옵션 각성이거든요. 옵션 각성. 이 옵션 각성은 이렇게 갈아 넣어 가지고 경험치를 풀로 채우고 여기서 각성을 누르는 거. 이렇게 해서 각성에 성공하면 여기 밑에 이것이 붙는 옵션 각성입니다. 그리고 스킬 각성이 또 있습니다. 스킬 각성. 각성서 조각으로 이 각성서를 만들어서 인형한테 각성서를 먹여서 이것이 이제 스킬 각성입니다. 이렇게 두 가지 각성이 있는데 각성 재도전은 이 옵션 각성 있잖아요. 이거에 대한 재도전이에요. 그리고 쿠폰을 사용할 때 같은 등급이면 원하는 것에 재도전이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리치 각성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쿠폰의 이력이 생겼어요. 그리고 쿠폰을 사용하려고 하는데 리치가 아닌 같은 등급이면 아무거나 도전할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실패는 리치에 했지만 쿠폰은 아이리스에 사용하는 이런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쿠폰을 사용하면 경험치 환급이 있습니다. 경험치 백 퍼센트 채워서 각성에 실패하면 경험치 삼십 퍼센트만 돌려주거든요. 쿠폰도 똑같아요. 쿠폰을 사용해서 각성에 실패하면 경험치 삼십 퍼센트 남겨서 줍니다. 그래서 이게 어떤 경우에는 이득이고 어떤 경우에는 좀 싱숭생숭한 그런 상황이 발생해요. 예를 들어 가지고 제가 이 케레니스의 쿠폰을 사용해요. 이 케레니스는 지금 경험치가 영 퍼센트잖아요.
여기에 쿠폰을 사용했는데 실패하면 삼십 퍼센트를 돌려받죠. 각성에는 실패했지만 그래도 경험치는 삼십 퍼센트 채우는 약간의 그게 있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또 있습니다. 제가 전설각성에 실패했고 전설각성 재도전이에요. 그런데 보시다시피 저는 여기도 삼십 퍼센트고 여기도 삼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카드는 두 장밖에 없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 둘 중에 하나의 쿠폰을 먹여야 됩니다. 그래서 쿠폰을 먹이고 또 실패를 했어. 그러면 경험치가 또 삼십 퍼센트겠죠? 여기서 더 늘어나진 않습니다. 삼십 퍼센트 limit가 걸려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뭔가 심송생숭한 그런 상황이 나오는 거죠. 경험치 이득이 없으니까. 다시 인형 쿠폰으로 돌아와서 집계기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계기간 유월 이십팔일 다섯 시부터 십일월 이십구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날짜가 십일월 이십팔일이거든요. 얼마 안 남았죠. 그리고 쿠폰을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육일 수요일 정기점검 이후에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음 쿠폰은 스페셜 변신각성입니다. 이것도 말 그대로 변신각성 실패한 것에 대한 재도전입니다. 집계 기간은 칠월 오일 다섯 시부터 십이월 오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예요. 점검 전까지죠. 쿠폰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십삼일이고요. 해서 각성 쿠폰 이렇게 두 개 있는데 각성은 영웅이라도 꼭 도전하시는 게 좋습니다. 각성 이력이 없으면 획득할 수 있는 게 상급 하프팩입니다. 이건 정말 좀 보잘것 없잖아요. 그래서 웬만하면 영변이라도 꼭 각성 도전하시길 바랍니다. 영변 같은 경우에는 세 장 필요하거든요. 희귀 세 장. 전설 같은 경우는 첫 도전이 영웅 두 장이고 두 번째 도전이 희귀 몇 장이지? 희귀 열한 장이네요. 열한 장. 웬만하면 영웅이라도 꼭 각성 도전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다음 쿠폰은 스페셜 마법인형 합성입니다. 말 그대로 합성 실패했던 거 재도전하는 거고요. 집계기간은 구월 이십칠일 다섯 시부터 십이월 십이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이십일이고요. 다음 타자 스페셜 변신 합성입니다. 집계기간 시월 사일 다섯 시부터 십이월 십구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 사용하는 날짜는 십이월 이십칠일이고요. 이제 변신이랑 인형, 합성 이력이 아예 없으시다. 영웅도 도전한 적이 없다면 희귀 한 장 획득하게 됩니다. 희귀 한 장. 그리고 마지막 타자가 성물 합성인데요. 그런데 이것은 스페셜이 아닙니다. 이제 스페셜이랑 스페셜 아닌 거랑 어떤 차이냐고 초심자분께서 질문을 주시더라고요. 스페셜은 이런 식으로 목록을 만들 수가 있어요.
성공했을 때 내가 원하는 거 카드 한 장, 실패했을 때 다섯 장, 내가 고른 카드 중에서 결과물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제 스페셜이 아니면 그냥 돌려 돌려 돌림판입니다. 뭐가 튀어나올지 모르죠. 그래서 합성 같은 경우는 무조건 스페셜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각성 스페셜, 이것도 질문 주셨는데 각성은 지금까지 스페셜만 나왔어요. 그냥 각성 티제이는 나온 적이 없습니다. 각성이 아마 육 주년 때 처음 이렇게 나오고 이번에 두 번째인데 두 번 다 스페셜이어가지고 그냥이랑 스페셜이랑 차이가 뭔지 모르겠어요. 지금까지 스페셜밖에 안 나왔다는 거, 각성은. 아무튼 이번에 스킬 합성이랑 성물 이거 두 개만 스페셜이 아닙니다. 성물 집계 기간은 시월 십팔일 다섯 시부터 십이월 이십육일 네 시 오십구 분까지입니다. 사용하는 날짜는 내년이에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삼일. 해서 여기까지 tj쿠폰 여섯 장 전부 살펴봤는데 이번에 다들 좋은 결과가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저부터 좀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번 티제이 그리고 저저번 티제이까지 두 번 연속으로 망했거든요, 저. 그래서 이번에는 뭔가 하나 얻어 걸릴 것 같은 좋은 느낌이 들어요. 마지막으로 일영상 일러시 전변 각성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전변 각성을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습니다. 인형도 그렇고 변신도 그렇고 도전은 몇 번씩 다 해봤거든요. 그런데 단 한 번도 성공해 본 적이 없어요. 저도 진짜 번개 빠지직 이거 한 번만 해보고 싶은데 쿠폰 사용 안 해도 되니까 <laughs> 그냥 지금 성공해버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변신은 아직 집계기간이 좀 남았습니다만 좀 미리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커츠 말고 메롱맨 넣을까? 메롱맨 넣읍시다. 제발 입을 다물고 하겠습니다. 한 번만 제발. 아, 아, 진짜 괜찮습니다. 아직 tj쿠폰이라는 그게 있기 때문에. 아, 왜 이렇게 각성은 안 되는 거지? 그리고 이번에 각성 쿠폰이 나오면서 좀 계획이 틀어졌어요. 이번에도 리셋 좀 대충 하려고 그랬거든요. 중복 세 장 있었으니까 합성으로 어떻게 한 장 후려칠 수 있지 않을까, 그 생각으로 대충 하려고 그랬는데 각성에 이거 사용하면서 두 장 채워야 됩니다. 리셋 좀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